저는 권해드리진 않습니다. 솔직히 뭐 이번 주지 꼭 만드셔라 권해드리진 않는데, 그래도 이번 주지 하면 좋은 게 이렇게 결과지를 내가 간격을 두고 밀식이 되지 않게 내가 관리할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지금 이제 칠 년째 결과지가 있고 이제 팔 년째 결과지도 있고 막 그래요. 근데 아직까지도 큰 문제 없이 열매 아주 잘 나오고, 저희가 거의 한 이십오 과를 한 팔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를 추석 때 출하를 하거든요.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. 그러니까 뭐 아주 전혀 문제 없고, 저는 이렇게 만들어서 이 결과지를 뭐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 이렇게 계속 뭐 제가 문제 없으면 계속 쓰는 겁니다. 그냥 뭐 어떤 분들은 이 결과지가 뭐 삼, 사 년만 지나면은 뭐 배가 안 좋네, 뭐 큰 배가 안 나오네, 뭐 당도가 떨어지네, 하여간 뭐 문제가 있다 그러면서 계속 결과지 갱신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어, 말씀하시는 분들 계신데, 제가 해보니까 그거는 꼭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게 이제 그 과수원의 환경, 그리고 이제 재배 방식, 이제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지, 나무가 오래됐다고 해서 여기에 배가 맛이 없고 뭐 당도가 떨어지고 배가 안 크고 그런 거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다. 그래서 지금 저는 이게 한번 딱 만들어 놓으면 여기까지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삼 미터 정도 됐는데, 삼 미터 좀 안 돼요. 한 이 미터 오십 됩니다. 여기까지가 이제 삼 미터니까, 여기까지가, 여기까지가 이제 이 미터 오십 되는데, 올라가는 게 있잖아요. 올라가는 게 거의 일 미터 이상 올라가기 때문에 삼 미터 이상 이제 결과지가 되는 거거든요. 여기까지만 딱 자라서 묶어 놓으면 얘는 그냥 부러지거나 얘가 뭐 완전히 뭐 짜게지거나 그러지만 않으면 얘는 그냥 계속 가는 겁니다. 어떻게? 이 단가지 군만 잘 유지하면서 꽃눈만 잘 유지하면 꽃은 계속 피고 열매 계속 달리고 계속 따먹고, 그럼 결과지를 갱신해야 될 이유가 아직까지는 없다. 그래서 제가 요거를